안녕하세요. 천안 조상현 탁구클럽 관장 조상현 네, 오늘은 백푸시 한 다음에 돌아서서 포핸드 드라이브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지현입니다.
자, 시범 보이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 백푸시 할 때 일반적으로 저는 이제 몸을 쓰는 거에 대해서 되게 중요시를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저기서 로프 한 번만. 여기서 오면은 팔을 당겨서 이렇게, 자, 팔을 당겨서 이렇게 이제 민다고 이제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 입장은 항상 똑같습니다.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골반은 같이 쓰되 라켓을 당겼을 때 왼발에 체중이 들어가고 뭐 공이 왼쪽으로 가도 오른발에서 힘을 조금 더 써주셔야, 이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왼발에 실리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뺐으면 땅 치면서 체중은 얘한테 걸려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발의 힘은 얘가 더 쓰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이 됐을 때 그 다음 움직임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오른발 왼발 해가지고 백푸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해놓고 이제 한번 돌아서 볼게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잘 돼요. 이게 생각보다 잘 돼요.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예. 근데 이제 만약에 공이 이쪽으로 갔을 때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아, 두 개 주고 두 개 주고 이쪽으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쪽으로 <laughs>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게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팔로 잡아당기시면 팔이 내 몸을 끌고 있으면 조금 움직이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요, 일단 멀티볼이 됐을 때 일단은 백푸시만, 자, 왼발까지 힘이 몸을 잡아주시면서 칠 때 오른발에도 힘이 어느 정도 더 많이 잡혀 있어요. 이게 이렇게 있으면 얘는 얘가 힘이 조금 많고 얘는 얘가 힘이 많아요. 이렇게. 그래야 이렇게 돼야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 돼야 이렇게도 되는데, 오른발 왼발 이거는 되는데 오른발 왼발 만약에 공이 이렇게 돌면 상관없는데 오른발 왼발 오른발 들린다는 거죠. 저쪽으로 쫓아갈 때. 그래서 이번엔 왼발 오른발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리고 아무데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쫓아갈 때 이게 왼발에 힘이 있어야 지금처럼 치고 다시 왼발에 힘이 있어야 이렇게 가지는데, 왼발에 힘이 있어야 조금 더 많다는 거예요. 골반은 항상 같이 쓰세요. 오른발도 쓰셔야 됩니다. 같이 눌러주면 좋아요. 같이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 둘 하나, 그래야 하나 둘 자세가 이렇게 잡히는데 오른발 왼발로 가면 오른발 들려버립니다. 이렇게 쳐지긴 쳐져요. 근데 화백 전환하기가 조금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쇼트 잡으실 때도 하나씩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왼발 오른발로 잡으셨을 때가 항상 움직이기가 좋습니다. 멀티볼 아무데나 지금부터 아무데나 그냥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지금이 왼발 오른발 잡은 건데요. 오른발 왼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멀티볼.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예, 앞에서 보면은 여기서는 뭐 다리 모양 보시면 되고 저기서는 뭐 위에 모습 보시면 될 텐데, 그래서 백푸시를 하실 때 해놓고 하드드라이브 뭐 이런 거를 하실 때에도 항상 가지고 와, 이쪽으로 가지고 와서 왼발까지 가져와서 마무리 힘은 오른쪽에다가 써주시는 게, 왼발은 가는 수단이지 방향으로 가는 수단이지, 왼발에다 힘을 실어버리면은 이쪽 주고 이쪽 힘을 실어버리면 여기서 이렇게 떠져요. 네? 근데 여기서 오른발에 체중을 실어 놓으시면 오른발에 체중을 이렇게 갖고 있다가 하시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스윙이 나온다라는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리시브를 해도 왼쪽 커트 서브 하나 둘, 리시브를 해도 왼발에서 이제 공을 길게 끌어주죠. 칠 때 오른발 나가죠. 근데 해놓고 리시브 턴 하나 둘, 여기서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래서 이제 또 얘기가 길어질 것 같아서 여기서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푸시를 하시더라도 왼발 오른발로 푸시, 백푸시, 상대가 라켓이 이렇게 올라올 때 나올 때 커트되고 드라이브를 하네 하면서 자세를 잡으면서 왼쪽까지 가지고 오셔서 푸시를 뭐 일로 오면 이렇게, 이때 오른발 체중, 이때 이렇게 밀면 왼발이 오른발 밀면서 오른발 체중. 그래야 다음 움직임 연결이 좀 좋다고 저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네, 구장에서 한번 해보시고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